빈체로. 한번 다녀오겠습니다. 네. 이걸 마셔야 돼요, 형? 이게 정화조 물이라. 그러나 한 번쯤 난 채워주지. 야, 이게 웬 떡이요? 많이 물어. 아유, 농사꾼이 무슨 연기. 네, 안녕하세요. 소년농부 한태웅입니다. 다음 영상이 이제 뭐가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신축년 새해, 우리 흰소의 해 대박나시고 건강하시고 항상 즐거우시고 웃는 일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금년 새해는 참 이 코로나19로 참 가족들이 다 못 모여서 참 아쉽지만은 우리 이제 집에 있는 가족분들과 함께 즐겁게 행복하게 연휴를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건강이 최고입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웃는 일만 가득하십시오. 지금까지 소년농부 한태웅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